저는 아이티 개발 회사에서 팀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 팀에 진짜 골칫덩이가 하나 있어요. 사람이 뚱뚱해서 싫은 게 아니라 성격이 문제인 겁니다. 일단 생김새부터 얘기하면 얼굴이 빵빵하고 억울하게 생긴 고양이를 닮았어요. 거기에다 이천 년대 감성 동그란 얇은 반무테 안경을 쓰고 있죠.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살이 오른 신지드 닮았다거나 키 작은 성시경인데 야구 배트 풀스윙으로 얼굴 맞은 것 같다고도 합니다. 근데 진짜 문제는 성격이에요. 개발이 끝나면 당연히 버그가 나오잖아요. 우리 회사는 버그 하나 때문에 경위서 쓰거나 불이익 주는 곳도 아니에요. 그냥 고치면 되는 건데 이 사람은 절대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습니다. 예를 들어 로그인할 때 아이디 끝에 스페이스 하나 잘못 넣어서 에러가 나면 그건 제 잘못이 아니죠. 애초에 왜 공백을 넣어요? 하면서 버그를 발견한 기획팀을 오히려 몰아붙여요. 심지어 오씨 이름에 공백 들어가냐 이런 말까지 하면서요. 결국 기획팀은 지쳐버리고 그 사람 때문에 벌써 세 명이 퇴사했고 지금 한 명은 영업팀으로 부서 이동을 신청해둔 상태입니다. 더 황당한 건 제가 예전에 출근 지각한다고 혼냈더니 대표 앞에서는 울먹이면서 저한테 욕 들었다고 피해자 코스프레를 했다는 거죠. 그 뒤로는 대표까지 그냥 놔둬라 이러면서 사실상 방치 상태가 됐습니다. 지금 이 사람 때문에 회사가 진짜 난장판이에요. 업무 분위기도 망가졌고 기획팀은 탈진했고 저는 매일같이 스트레스만 쌓입니다. 여러분이라면 이런 사람 도대체 어떻게 처리하시겠습니까?